좀 더 매운맛으로 변경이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 출발하면서 커피를 안 사서 커피가 너무 땡기네요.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떡해.
우리 열차는 부산역까지 가는.
저는 경주 도착했고요. 오늘은 황리단길을 한번 부셔볼까 합니다. 그래서 혼자 먹기엔 좀 어려우니까 제가 특별 게스트로 여기 동생을 같이 데려왔어요. 안녕. 그럼 이제 먹으러 가볼까요? 저는 시간을 단축해야 되니까 택시를 타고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늘은 저희 당일치기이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황리단길로 가주세요. 향화정으로도 갈 수 있나요? 거기 안에 있어서 못 가시죠?
들어가는 입구에 세워드릴게요.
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저희 원래 가려고 했던 데가 오픈 시간을 제가 생각을 못 해가지고 지금 일단 당장 열려져 있는 교리김밥으로 먼저 왔거든요. 김밥에 아주 장인이시구만. 아, 무조건 두 줄. 김밥이 거의 앉자마자 나온다. 오, 잔치국수 색깔 미쳤다. 음, 이게 바로 그 유명한 교리김밥. 음, 완전 계란이 완전 꽉 찼어요. 음, 계란이 엄청 폭신폭신하고 살짝 짭조름해가지고 완전 감칠맛이 확 돌아. 이건 근데 약간 김치가 필수다. 응? 김치 엄청 맛있다.
음.
음. 음. 잔치국수도 나쁘진 않은데 그냥 잔치국수, 잘 끓인 잔치국수. 음. 짠!
얘 왜 여기 있어? 안녕. 안녕. 황리단길 전체가 오픈 시간이 아홉 시에서 열 시인 것 같아요. 지금 다시 이제 황리단길로 갑니다. 가는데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니까 걸어가면서 소화도 좀 시키고, 그리고 도착하면 열 시가 넘으니까 그때부터 이제 황리단길을 제대로 한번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멋있다! 야, 이거 보니까 이제 경주 온 것 같다. 오, 십원빵. 오, 옆에 쫀득이도 있네. 근데 십원빵도 원조가 있는 거 아니야? 봐봐, 검색해봐. 원조주의자인 저는 십원빵도 원조집에서 먹겠습니다. 오, 약간 이렇게 골목으로 들어가네요. 어, 커피 냄새 좋다. 어, 이거 봐, 영찬아. 우리 이거 해볼까? 너 돈 있어? 아, 해보고 싶은데. 카드 이런 거 안 되는구나. 흠. 오. 어, 이거 봐. 우와. 이런 것도 못 참지. 영찬 뿌이. <laughs> 오, 여기가 황리단길이고. 여러분, 여기가 황리단길이래요. 황리단길 처음 온 것 같아. 우와! 아니, 황리단길이 이런 느낌이었다고? 여기는 밤에 이렇게 불 엄청 예쁘겠다. 이게 다 전등왕이야. 우리는 무조건 본점으로 간다. 이것 때문에 여기 왔다고. 최초 개발자 가게를 여기서 먹어줘야지, 그러면.
아, 십원빵이 경주 쫀득이지.
이번에 황남쫀득이 쫀맥 세트가 있네? 쫀맥, 아, 맥주!
맥주.
황남쫀득이 하나 주세요. 오, 황남쫀득이. 음, 쫀득이가 엄청 두툼해가지고 씹히는 느낌 맛도 좋고 좀 더 매운맛으로 변경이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 맥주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처음엔 약간 이게 뭔 맛이지 하는데 맛있어. 추천! 음, 몽글이 시식해봐요. 음, 우와! 어, 엄청 바삭바삭해. 음, 맛있네? 아니, 황리단길이 생각했던 것보다 진짜 엄청 넓구나. 아니, 저거 봐. 헉, 어머, 뭐야 저게? 너무 귀여워. 뭐야? 토토로. 너무 예쁘다, 여기. 토토로.
우와, 이거 봐. 진짜 미쳤다. 어이, 진짜 너무 귀여워. 미쳤나봐. 이 맛에 소품샵 오는 거야? 아, 진짜 얘네 좀 봐. 아, 너 진짜 너무 귀엽다. 와, 여기는 진짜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천국이겠다. 하, 진짜. 야, 요새는 가방에 이런 거 다는 게 유행이야. 이런 거 귀여운데? 가방에 하나 달면 귀엽겠는데? 오, 여기다. 우와. 와, 진짜 이 윤기 보이세요? 미쳤다. 음, 맛있어. 음. 이 집 감자전은 약간 그거예요. 두꺼운 회오리 감자. 어, 완전 맛있겠다. 아, 진짜 대박이다. 음. 아, 음. 음. 아, 후추향이 되게 강하다. 맛있어. 음. 근데 블로그 후기에 낙지가 조금 질기다는 말이 있었는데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조금 더 씹힌다? 그런 느낌이 있어서 잘못 느끼면 질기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감자를 칼국수에 싸서 음! 이거에 싸먹는 조합이 진짜 미쳤는데? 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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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음! 진짜 맛있어. 와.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음.
날씨 좋다. 아, 배불러. 어, 외관도 너무 예뻐. 후식으로 이 정도 먹어줘야 되지 않겠어? 오, 다른 빵도 엄청 많다. 오, 그럴싸한데. 맛있을 것 같은데. 오, 영롱해, 영롱해. 이게 상하목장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오, 이 안에 아이스크림? 여기 꽉 차있어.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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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은 어때?
음! 음! 맛있네. 오, 앙버터. 음, 붕어빵 맛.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 아이스크림이 진짜 맛있네. 아이스크림 맛집이야. 진짜 날씨가 무슨 가을 날씨야. 너무 좋은데? 어, 재밌겠다. 나도요.
단종은 십이 년까지 자발.
동양에서 만들어진 가장 오래된 천문 관측대. 오, 멋지다잉. 저 안에서 별을 관측했다는 거 아니야. 신기하지 않아? 요요요요. 첨성대 안녕.
이건가? 아, 이거다, 이거다.
아까 거기보다 이거 훨씬 예뻐. 요놈을 데려가야겠군. 아, 이 맛에 소품샵을 오는 거였어. 진짜 너무 예쁘다. 내가 소품샵에서 뭘 샀다니. 아니, 이게 과일꽂이야. 이럴 수가 있다고? 아, 진짜 너무 귀엽다. 네, 여러분, 여기는 들어가지 마세요. 저 여기 들어갔다가 가방 하나 지르고 나왔어요. 뭐 하나 사게 되는 곳이에요. 구경만 하려고 그랬는데. 찾았다, 향화정. 이걸 먹으러 왔지.
맛있겠다. 우와, 맛있겠다. 음. 너무 맛있어. 우와. 여러분, 향미원 진짜 꼭 가세요. 얼마나 맛있었으면 맥주를 하나 더 시키고 포장까지 했습니다. 부모님 드리려고. 진짜 꼭 드세요. 꼭. 진짜 꼭. 와, 진짜 예쁘다. 와. 아, 이래서 사람들이 여기를 꼭 오는구나. 어머나.
석빙고가 저 안에 있습니다.
아! 얼음 넣어놓는.
예, 옛날 옛날 냉장고 그죠? <laughs> 왕실 냉장고.
아! 아, 예쁘다. 진짜로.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로.
아니, 이렇게 하면 여기 생기는 거 보여?
너무너무 볼거리도 많고 진짜 재밌는데 진짜 추워가지고 다음번에 다시 또 와야겠어요. 아, 당일치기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이번 여행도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안녕.